네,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금요일 읽어드릴 종목 넥스트사이언스, 예, 금요일날 이어서 계속 읽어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일봉상으로 만 이천사백 원이라고 잡아드렸는데 오늘 만 삼천칠백오십 원까지 올라갔어요. 만 삼천칠백오십 원. 요거는 이제 분봉 가서 제가 잡은 목표치보다 더 간 건 맞고요. 근데 이제 실시간으로 이제 분봉으로 잡게 되면 이제 그 금액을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어, 이제 오늘 수급이 여전히 이제 기관하고 외국인 쪽에서 계속 들어왔기 때문에, 외국인 쪽에서 들어왔기 때문에, 근데 이제 윗꼬리 달린 게 조금 이제 꺼짝지근한 거. 그 다음에 거래량도 뭐 그렇게 감소하지 않고 계속 갔기 때문에 계속, 그러니까 거래량만 뭐 특별히 감소하지 않는다면, 그러니까 이 예전처럼 막 이렇게 감소하지 않는다면 한 번 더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조건은 있다. 조건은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어저께 이제 삼십 분 봉상으로 이격도가 넓어지면은 쉽게 얘기해서 오일선에서 손절, 그 익절을 하시라 그랬고, 이게 근데 이제 이격도가 그렇게 넓어지진 않았어요. 넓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만약에 오일선에서 손절 안 치신 분들은 이십일선에서 밑꼬리 달렸기 때문에 이건 손절 칠 필요 없는 거였거든요. 그리고 이제 뻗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홀딩 하셔서 대충 금액에서 먹으셨으리라 보고, 근데 현재가를 기준으로 했을 때 그냥 제가 잡아드린 목표치에서 팔았다고 해도 현재가는 내려와 있으니까 그래서 손실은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이제 오 분봉 가서 읽어드리게 되면 실시간 차트가 변하면서, 실시간 차트가 변하면서 쉽게 얘기해서 이 목표치가 바뀌었어요. 이 목표치 바뀐 금액이 실시간으로 잡았을 때 만 삼천삼백 원이었거든요. 만 삼천삼백 원. 저는 이제 사백오십 원 더하고 이제 밑으로 내려온 거죠. 밑으로 내려와서 지금 A, B, C로 빠진 상태에서 이게 오파 비슷하게 빠졌거든요. 그리고 이제 말씀드린 어저께 지지라인 만 천오십 원부터 만 팔백 원. 근데 오늘 저가가 이제 만 오백오십 원이 나왔으니까 살짝 이탈했으니까 이거 버티신 분들도 계실 거고, 아니면 뭐 손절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그건 이제 본인이 엔터 치신 거니까 잘 대응하셨으리라 봅니다. 그럼 이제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오늘 게 중요한 거잖아요. 오늘 게. 이제 앞으로 벌어질 일이 그게 중요한 거니까, 여기서 이제 추세선을 그으면 이제 이렇게 또 나와요. 이렇게. 그러니까 얘만 이탈 안 하면 돼요. 얘만. 이 추세선만 이탈 안 하면 한 번 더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조건이 돼요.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긍정적으로는 이제 거래량이 감소하지 않고 늘었어요. 어저께보다, 금요일보다. 그러니까 거래량이 증가했다 하면서 이제 윗꼬리가 달린, 몸통 달린 윗꼬리가 나왔어야 되는데 몸통 없이 그냥 거의 도찌식으로 나왔기 때문에 내일은 이제 내일장은 정확히 말씀드리면 위로 가도 되고 아래로 가도 된다. 양빵 봐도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내일은. 그리고 이제 아래로 갔을 때 목표치가 얼마냐? 아래로 갔을 때는 현재 상태에서 보면, 현재 상태에서 보면 어느 정도 금액이 나오냐면, 작은 목표치가 지금 쉽게 얘기해서 이쪽에다 차트를 그리고 지금 하는 거기 때문에 작은 목표치가 지금 어떻게 나오냐면, 작은 목표치가 제가 이쪽에서 차트를 그리면 작은 목표치는 만천 만천, 만천 원 정도 나오네요. 작은 목표치 만천 원 정도. 하락으로, 하락으로요. 하락으로 봤을 때 작은 목표치가 만천 원 정도 나온다. 만천 원. 이 정도 말씀드렸고, 또 다른 이제 N장 목표치가 있는데 그거는 어느 정도 금액이 나오냐면 잡아드릴게요. 그거는 봤을 때 만 오백오십 원 나오네요. 만 오백오십 원. 만 오백오십 원 나온다. 하락 목표치는 이제 이렇게 있다라고 말씀드리겠고, 상승 목표치는 지금 여기서 놓고 봤을 때 이게 근데 지금 보이질 않아서 상승 목표치 잡으면 큰 게, 큰 목표치가 얼마가 있냐면요. 현재가에서 땡겨야 되니까, 현재가에서, 현재가에서 땡기면은 대충, 아니, 이 저점에서 땡겨야 되니까 오늘 저점이 만 오백오십 원이니까 여기서 천오백 원 정도 더 더하면 되겠네요. 천오백 원. 고점에서 천오백 원 정도 더 더하게 되면은 쉽게 얘기해서 만 사천, 만 오천이백오십 원 나오겠네요. 만 오천이백오십 원. 큰 목표치가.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조그만 목표치는 음, 여기가 얼마지? 조그만 목표치는 잠시만요. 어, 칠백오십 원. 여기서 칠백오십 원 더해야 되니까 만 사천오백 원. 만 사천오백 원 정도 나온다. 그러니까 위아래로 이 정도 금액이 나오고, 여기서 이제 지지 저항대 잡으라 그러면 여기가 제일 강한 지지 라인이 돼야 돼요. 만 천백오십 원. 그 다음이 이쪽 라인 정도 되겠죠. 오늘의 저가 정도. 그 정도가 아마 지지 라인으로 작용을 하지 않을까. 제가 보는 금액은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위로 가면 현재 상태에서 만 사천오백 원, 만 오천이백오십 원 있고, 아래로 가면 만 오백오십 원, 만 천 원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